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오늘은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부터 구 절 말씀을 중심으로 변치 않는 금같은 믿음 이 제목으로 성막강해 구십삼 번째, 아흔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백 회가 얼마 남지 않았네요. 어제 그 하던 말씀 가운데 조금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가 금같은 믿음을, 변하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계속해서 마귀 역사는 자꾸만 우리 안에 그런 믿음을 변질시키고 또 무너뜨리려고 어떻게든 미혹하고 유혹을 합니다. 그래서 자꾸만 너 예수 믿고 나서 뭐 된 게 뭐 있냐, 예수 믿고 뭐 좋아진 거 있느냐 라고 자꾸만 우리에게 의문을 주고 의심을 갖게 하고 그렇게 해서 미혹을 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우리에게 법궤의 믿음, 변치 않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데, 처음에는 그냥 뭐 신앙생활 할 때는 그런 것들이 나에게 와닿지 않았지만은 내가 정말로 믿음을 가지고 내가 정말 신앙생활 한번 제대로 해봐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시작하는 순간부터 어떻습니까? 이런 마귀 역사가 더 강해, 강하게 역사한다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신앙생활에 방해받지 않았지만은 이제는 법궤의 믿음, 변치 않는 믿음을 딱 갖는 순간부터 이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여러 가지 온갖 수단을 다 부리면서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 가운데서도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바로 예수 믿고 뭐 잘 된 게 있냐? 눈에 보이는 환경과 또 눈에 보이는 여러 가지 조건들, 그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야, 네가 예수 믿고 나서 지금까지 살아온 결과가 과연 뭐가 있냐? 다른 사람들에 비교했을 때 네가 더 나은 게 뭐가 있냐? 누구는 뭐 어떻게 됐고 누구는 어떻게 됐고 누구는 이렇게 잘 살고 있는데 너는 예수 믿는다고 지금까지 살아왔으면서 고작 이거냐? 이렇게 비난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어느, 어느 가정에 심방을 가봤더니만은 그 부모님들이 굉장히 아주 누추한 집에 사시는 거예요. 누추한 집에. 그런데 이제 그 자식들이 봤을 때는 너무 답답한 거예요. 왜 이렇게 보잘것없고 누추한 동네에서 이렇게 살고 있느냐. 맘만 먹으면은 더 좋은 데서 사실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그 자식들 입장에서는 예수 믿고 이게 무슨 꼴이냐 그러면서 자꾸 원망을 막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어르신들 입장에서는 뭐냐면은 교회 가까운 데서 신앙생활 하는 그게 즐거움인 거예요. 그게 삶의 가장 큰 목적이고 그것만이 가장 중요한 지금의 즐거움인데, 자식들 입장에서는 그 이해가 됩니까? 절대 이해가 안 되죠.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이 마귀 역사가 악착같이 역사하면서 구원받은 사람의 믿음을 허물고 그 영혼을 노략질하려고 몸부림을 칩니다. 예수 믿고 뭐 무엇이 잘 됐느냐라는 의문을 품게 하고 또 믿어도 아무 소용이 없다고 미혹하여 시험에 들게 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힘든 환경과 상황을 조성하여 신앙생활에 회의가 들게 하고 다른 사람과 관계를 흔들어 상처받고 갈라서게 합니다. 자, 여기 보면 의문을 품게 하고 미혹하고 또 환경을 조성해가지고 힘들게 만들어서 회의가, 신앙생활에 회의가 들게 하고 또 중요한 건 뭡니까? 다른 사람과 관계를 흔들어 상처받고 갈라서게 한다는 거예요. 이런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우리를 괴롭히고 어떻게든 믿음에서 우리를 무너뜨리는 게 바로 마귀 역사입니다. 그리고 이 마귀 역사는요, 절대로 포기하지 않아요. 우리의 믿음도 하나님을 향해서 포기하지 않는 것처럼 이 마귀 역사도 한 번, 두 번 시도하면 끝나지, 끝까지 해봅니다. 그러다 보면은 뭐 이런 일이 생겼다가 요거 넘어가면 또 저런 일이 생기고 또 이 정도면 된 거 싶은데 또 다음 일이 생기고 이게 끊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 역사가 한번 역사하기 시작하면은요, 끝장을 보려고 막 그럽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도 끝장 본다는 마음으로 대처하지 않고는 이겨낼 수가 없어요. 아, 요거 고난 지나면 정말 좋은, 좋은 날이 오겠지. 물론 좋은 날이 옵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또 다른 마귀 역사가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에 자식 때문에 그렇게 속 썩었는데 갑자기 또 남편이 속을 썩이네. 아, 그래서 이제 괜찮은 줄 알았더니 이제는 또 부모님에게 문제가 생기네. 아, 그것도 넘어갔더니만 또 나에게 또 문제가 생기네. 이러면서 계속 마귀 역사는 그 집안을 들쑤셔 놓는다 그러죠. 그렇게 역사해요. 근데 그런 것들을 다 이겨내야 됩니다. 이겨내야지 우리에게 이 금 같은 믿음이 되고 어떤 상황에도 변하지 않는 그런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 가운데서 무너져 버리면은요, 다 소용이 없습니다. 끝까지 우리는 금 같은 믿음으로 만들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이와 같이 믿음이 성장하는 일에 가로막는 일이 생기고 문제와 어려움이 생기거든 절대 양보해서는 안 됩니다. 양보하면 지는 거예요. 지는 겁니다. 예수를 믿으면 믿을수록 생기는 염려, 근심, 걱정들은 정금을 만드는데 방해하는 불순물이니 뽑아내야 합니다. 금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불순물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 되잖아요. 뭐 금은 둘째치고 우리가 가장 보면은 핸드폰 왜 앞에 뭐라고 해야 되나? 뭐 붙이는 거 있잖아요. 그거 붙일 때 보면은요, 아 정말로 정교하게 붙인다고 해도 항상 뭐가 들어갑니까? 거기에 먼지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하다가 보면은 거기에 빵꾸 생, 빵꾸 나고 막 이게 구멍 생기고 그러니까 이거 뜯어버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금은 더하겠죠. 금은 정금을 만들어야 되는데 거기에 불순물 들어가면은 이 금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이 불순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아주 우리가 조심스럽게 우리가 신앙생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마귀 역사는 여기다 계속 불순물을 가져다 놓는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불순물이 빠져나가야 정금이 되듯 예수를 믿으면 이런 믿음의 연단 과정을 꼭 거치게 됩니다. 이건 꼭 거친다는 거예요. 예수 믿고 좋은 일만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 자체를 버리셔야 돼요. 그냥 우리 예수 믿는 것은요, 고난의 연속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내가 예수 믿지 않을 때 당하는 고난은 내가 혼자 당해야 되고 어느 누구도 도와주는 자도 없고 또 절대적인 능력으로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예수 믿고 나서 당하는 고난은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 나와 함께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고난의 과정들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믿기 전에 당하는 인생의 고난하고 어떻게 보면은 예수 믿고 나서 당하는 고난이 더 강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내 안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 연단을 거치며 조금씩 순도가 높아지다가 마지막 단계에 가서 순금이 되는 것처럼 모든 환난에서 벗어나면 변치 않는 금같은 믿음을 지니게 됩니다. 이런 믿음을 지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도 보면은 처음부터 끓습니까? 한참 어느 임계점에 도달했을 때 그때 물이 팍 끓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그 전까지 기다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도 이 고난이 계속 이어지면은 아 이게 언젠가는 언제쯤 끝날려나. 그런데 어느 순간에 끝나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근데 끝나는 날이 사실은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있을 때 끝난다는 보장은 없어요. 끝나는 날은 언제냐? 육신이 마감되고 영원한 천국에 갔을 때, 그때에서 이 육신의 모든 환난과 고난은 끝이 나는 겁니다. 우리는 그때까지 끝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침례를 받잖아요. 침례를 받을 때 침례의 목적은 내가 물속에 들어갈 때, 아, 내가 이제 죄로 인해서 영원히 죽을 자였었는데, 그리고 물속에서 딱 나오면서 이제는 내가 예수의 생명으로 영원히 부활하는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라는 그런 신앙 고백이 바로 침례입니다. 또 그 침례 가운데는 뭐가 있습니까? 고난의 침례가 있잖아요. 내가 물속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예수 믿으면서 당하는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있지만은 내가 그걸 능히 감당하겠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해서 우리가 침례를 받는 거예요. 고난의 침례가 있다. 그건 결국 뭡니까? 이러한 연단 과정을 내가 거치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인 거예요. 물속에 푹 들어갔다는 거 내가 완전히 죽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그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모든 환난과 어려움과 고난을 내가 이겨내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겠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이 침례 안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금을 보면서 금은 좀처럼 변하지 않습니다. 추워도 안 변하고 더워도 안 변하고 쪼개져도 안 변하고 갈라져도 안 변합니다. 무게도 안 변하고 값도 안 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단련하여 금같은 믿음을 지닌 자로 만드십니다. 거룩한 지성소의 만나를 담은 항아리와 같이 영원한 생명의 양식인 예수의 살과 피를 담을 자로 만드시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우리의 그 예수의 살과 피, 그 생명의 양식을 담기 위해서는요, 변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이 변하지 않고 그 예수의 살과 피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걸 담는 그릇인 우리도 변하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하는 이런 고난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하는 마음을 여기고, 이 고난이 당연하고 이 고난을 이겨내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상급도 주시고 면류관도 있고, 이것이 장차 지금의 고난과는 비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보시면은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앞으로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 영원의 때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모든 영광에 비하면은 이 현재의 고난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초라하다는 거예요. 이겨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난은 언제든지 있을 수밖에 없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을 이룰 자라라고 한다면은 반드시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인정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 고난이 있었기 때문에 영광스러운 부활이 있었습니다. 고난이 없이는 부활이 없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고난이 있어야지만이 영원의 때에 영원한 면류관도 있고 상급도 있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고난을 통과한 자에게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욥기서에도 보면은 한번 보겠습니다. 욥기서 이십삼 장 팔 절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자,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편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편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아멘. 욥, 욥 입장에서 어떻습니까? 고난을 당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않고 여기 그 고난에 처하는 그 상황 가운데서 도대체 하나님의 존재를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절망적인 거죠. 우리도 고난당하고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도대체 하나님이 과연 살아계시기는 한 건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고 하면은 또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하면은 나에게 왜 이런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주실까? 왜 고난을 나에게 주셨을까? 그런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욥은 그런 거예요.
왼편으로 일하시나 만날 수도 없고 오른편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고 어디 가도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자체를 내가 느끼지 못할 정도로 엄청난 고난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십 절에 가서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욥은 여기서 이 내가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이 바로 나를 단련시키는, 나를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만약에 자녀가 자전거 이렇게 배울 때 보면은 처음에는 뒤에서 잡아주기도 하고 옆에서 막 이렇게 코치해 줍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아이가 자전거를 탈 수 있다라고 딱 믿어지면 어때요? 부모가 손을 딱 놔요. 손을 놓습니다. 그리고 자기 혼자 탈 수 있도록 계속 만들어주는 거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입장에서도 우리 자녀를 연단시킬 때 매일같이 그냥 이렇게 눈을 뜨고 바라보면서 지켜볼 때도 있겠지만은, 그런 어떤 경우에는 멀리 떨어져서 우리가 그것을 이겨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과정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어떻습니까? 도대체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 살아계시긴 한 건가? 이렇게 의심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 순간에도 우리를 지켜보시고 우리가 이 연단의 과정을 거쳐서 금같은 믿음으로 만들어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로 좋은 일이 있을 때 그때는 어때요? 그냥 항상 감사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을 때, 그렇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끝까지 나를 선한 길로 모든 것이 협력하여서 선을 이루시고 나를 정말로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견디는 사람이 진짜 믿음 있는 사람인 거죠. 조금만 문제가 생긴다, 생기면 그냥 하나님 원망하고 하나님 이럴 수 있냐고 계속해서 그런 데서 감정 기복이 왔다 갔다 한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은 금 같은 믿음을 소유한 자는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닥쳤습니다. 그러면 그 문제를 문제 문제가 닥쳤을 때 거기에서 정말로 내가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금 같은 믿음을 가진 자들이죠. 아무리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가 감사의 이유를 찾게 되면 가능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금 같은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어떠한 환난과 어려움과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우리는 감사함으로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다는 거죠. 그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 해야지만 이겨낼 수 있다. 그래서 또 성경에 보면은 이 가나안 땅을 앞두고 금 같은 믿음을 보인 자들과 보이지 않는 그런 자들이 나오는데, 만나를 금 항아리에 담아서 성막 지성소 법궤에 두라고 하신 하나님 명령은 금 같은 믿음을 지니지 않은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음을 짐작하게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우리가 구원은 아무 대가 없이 받아요. 내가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떻습니까? 가나안 땅에 가겠다라고 그 약속을 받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구원, 구원해 주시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면은 목적지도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충분히 그 길로 믿음을 가지고 가면 되는데 결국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잖아요. 여호수아, 갈렙 이 세대는 들어갔지만은 그 앞에 처음에 애굽에서 나온 사람들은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 천국을 내가 확보했지만은 그러나 내가 지금 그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야 되는 거예요. 끝까지 지켜내야 되는 것이지 절대로 거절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십 년의 광야의 생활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 믿은 그 다음부터는 이러한 혹독한 그런 하나님께서 나를 연단하시는 그런 과정을 지킬 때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뭡니까? 끝까지 믿음으로 지켜야 되는 거예요. 내가 소유하고 있는 천국, 영생, 이걸 지키기 위해서 우리도 오늘도 이렇게 신앙생활 하면서 당하는 수많은 고난들을 이겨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겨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광야 사십 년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이 금같은 믿음을 지니기를 기다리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복지에 들어가기 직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신명기 팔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입니다. 여기 보면은 너를 낮추고 너를 시험하고 네 마음이 정말 하나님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지 그거를 알기 위해서 사십 년 동안 이 광야 생활을 하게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 인생을 살면서 당하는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 이게 뭐 사십 년에 비할 겁니까? 더 시간도 길 수 있고 더 많은 고난이 우리에게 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뭐냐? 금 같은 믿음이 너에게 있느냐라고 계속 우리에게 그 믿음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만들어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세중앙교회에 와서 다른 교회보다 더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꾸만 비교 대상이 어디예요? 내가 예전에 다니던 교회, 내가 옛날에는 이렇게 예전에 다니던 교회는 이렇게까지 안 믿었는데 여기는 왜 이렇게 이러면서 계속 원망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원망 가운 그거 원망하는 순간부터는요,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이 내가 정말로 금 같은 믿음을 만들어내기 위한 것이다. 자, 우리 연세중앙교회가 그냥 예수 믿고 구원받는 그런 사람들을 만들어내는 교회는 아니에요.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정말로 신부의 믿음을 가진 자들, 그런 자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개척 때부터 지금까지 목사님이 그걸 염두에 두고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 중에서도 뭐 동메달, 은메달, 금메달이 있는데 금메달 성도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까지 목회해 오신 겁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만약에 사람들을 많이 모아서 예수만 믿게 하는 그런 목적으로 교회를 시작했다라고 하면은요, 더 많은 사람들을 모을 수 있죠. 왜? 그냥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라고 복음만 전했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오겠냐고요. 그러나 딱 와서 말씀을 듣는데 이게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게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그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점점 점점 그 말씀을 듣고 아, 나 너무 힘들어, 나 감당할 수 없어, 그러고 떠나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이렇게 금 같은 믿음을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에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어떠한 어려움이 오고 힘든 일이 있어도 다 이겨내셔야 돼요. 당연한 것이다. 나를 만들어간다. 내가 연단되어지고 있구나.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이겨내셔야 된다는 겁니다. 안 그러면은요, 주저앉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복지에 이르러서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금이 되지 못했습니다. 가나안 복지를 정탐하러 간 열두 명 중 열 명이 돌아와 믿음 없는 보고를 합니다. 거기는 신무기가 발전했고 우리보다 강하고 그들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로 우리는 거기에 비하면 메뚜기와 같아서 가면 분명히 죽을 것이다. 이렇게 엄청나게 부정적인 보고를 했습니다. 사실은 부정적인 보고는 아니에요. 이게 사실이에요. 눈에 보이는 그대로입니다. 현실이에요. 이 사람이 뭐 거짓말한 게 아니잖아요. 실제잖아요. 전부 다. 거기, 거, 거기 주민들이 신무기가 있었고 그리고 강하고 키도 엄청 크고 거기에 비하면 이스라엘 민족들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연약하죠. 군대라고 하는 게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그냥 오합지졸 그런 이스라엘 민족들. 그게 거기에 비하면 자기네들은 정말 너무나 초라하게 보였겠죠. 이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반면에 여호수아 갈렙은 어땠습니까? 아니다. 하나님께서 그 나라와 그 민족 가나안 복지를 우리 손에 붙였다. 그놈들은 덩치가 커서 우리가 부려먹기 좋고 그놈들이 쓰던 전쟁 무기를 우리가 쓰면 좋겠고 기름진 땅도 우리가 쓰면 좋겠더라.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하고 정반대로 보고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완전히 똑같은 상황을 믿음의 눈으로 본 거예요. 오늘날도 우리가 똑같은 상황을 보고 어떤 사람은 현실을 그대로 보고 부정적인 생각을 갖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똑같은 상황을 두고 이렇게 믿음의 눈으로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렇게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복지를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아까 그 우리가 신명기 말씀 보면은 여기 보면은 너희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으리라, 이렇게 이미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고 명령하셨을 때는 그게 니네 땅이야, 너희가 소유할 수 있어라고 분명히 말씀으로 약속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말씀을 절대적으로 믿은 겁니다. 절대적으로 믿음, 믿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었던 거예요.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을 절대적으로 믿을 때 우리에게 믿음의 눈이 열리는 거예요. 몸이 아파요. 병이 걸려서 괴롭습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습니다라고 간절히 기도할 때 그 믿음을 끝까지 붙들고 기도할 때 그 질병도 떠나가는 것처럼 그 믿음이 무너지면 어때요? 그냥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예수 믿고 나의 목적은 영원한 천국이다. 그걸 딱 믿음으로 소유하는 순간 그 믿음이 이루어질 때까지 어떠한 일이 있어도 우리는 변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왜? 그 약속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여호수아 갈렙도 그 약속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보고를 할 수 있었다는 거죠. 자, 그 어떤 상황보다도 가나안 땅을 내 손에 붙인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여호수아는 모세에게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하신 하나님 말씀을 듣고 가나안 복지가 자기 것이라고 확실히 믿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모세를 쫓아다니면서 이런 이런 말씀들을 자기의 심비에 완전히 새긴 거죠. 하나님께서 반드시 가나안 땅을 주신다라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나안 복지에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믿음이 전혀 변치 않았습니다. 이처럼 금같은 믿음을 가진 자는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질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그리고 변함없는 믿음을 소유한 자가 모든 것을 소유합니다. 천국 내 것이라고 믿는 자의 소유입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 변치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믿음은 변하지 않을 때 값이 나갑니다. 변치 않는 금으로 만든 항아리만을 법궤에 두듯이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이 없이는 절대로 그 말씀을 우리에게 이룰 수 없고 우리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거죠. 천국도 마찬가지죠. 천국, 천국이 나에게 있다. 그런 믿음이 있어야지만이 거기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침노한다는 건 뭐예요? 내가 저것을 분명히 내 거라고 믿기 때문에 침노하는 것이지 내 것도 아닌데 하면 도둑질이죠. 그러나 내 거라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너는 그것을 너의 소유로 가져라라고 하니까 천국을 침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천국에 대한 개념도 몰랐고 이것이 얼마나 큰 가치인지 몰랐는데 나중에 이 천국 영생만이 정말로 우리의 영원한 삶의 목적이 될 수밖에 없고 이것이 최고의 가치구나라는 것을 알면 어떻습니까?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쏟아붓는 겁니다. 밭을 이렇게 팠는데 어느 날 금덩어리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그 금덩어리 때문에 그 밭을 전부 다 자기의 모든 재산을 다 주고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처음에는 예수 믿는 게 그냥 교회 다니고 종교생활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점점 점점 하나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 영생, 영원한 천국이 이게 최고의 복이구나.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다른 게 눈에 안 보입니다. 모든 것이 신앙생활에 올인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그걸 발견하는 순간.
근데 그걸 여전히 발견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예배 시간이 지루하고 또 신앙생활이 별로 재미없고 그러다 보니까 여전히 세상, 세상과 교회를 왔다 갔다 하면서 어중간하게 발을 걸치고 있다가 주일날은 교회에 왔다가 또 평일날은 세상에 갔다가 이거 반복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영원한 천국을 내 안에 믿음으로 소유한 자들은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몸은 비록 세상에 있어도 우리의 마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천국을 향해 있는 거예요. 영혼의 때를 향한 소망으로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능히 그 믿음 때문에 세상도 이길 수 있는 것이고 세상에서 봤을 때도 그 세상에 있는 그 기준 위에서 살아가는 그 사람들보다 오히려 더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목적 자체가 다르니까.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들은 그 눈에 보이는 것 그걸 향해서 그냥 아둥바둥 거리고 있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천국을 소유한 자들은 이미 그 지금에 있는 육신의 세계를 볼 때 어떻게 봐요? 객관적으로 볼 수밖에 없어요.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히려 더 넓은 시각으로 더 높이 높은 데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지혜가 있는 것이죠. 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에 하던 일이 잘 안 되면은 목숨을 끊는 자살까지 하잖아요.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자살할 수가 없어요. 왜? 앞으로 살 날 동안 내가 뭘 해야 됩니까? 영혼의 때를 위해 준비해야 되고 천국을 사모하면서 내가 할 일이 있는데 함부로 목숨을 끊을 수가 없죠. 그깟 일로 인해서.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고 천국이라고 하는 이 절대적인 믿음을 가진 자들은 세상을 능히 넉넉히 이겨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도 얼마나 많은 이렇게 환난과 고난과 역경이 있습니까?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이 천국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여호수아 갈렙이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이겨냈던 것처럼 우리도 아무리 어려운 환경이 온다 할지라도 다 이겨내셔야 되는 거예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부정적인 보고를 듣고 좌절하고 낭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만불평하고 막 모세를 죽이려고 했잖아요. 밤새 통곡해서 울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그 애굽에서 건져내고 홍해 바다를 건너고 그렇게 무수한 이적과 표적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금으로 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그 너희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간 그날 사십 일을 기준으로 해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유리하게 했잖아요. 그것도 어떻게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신 거예요. 사십 년 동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든 하나님 백성으로 만들어 보려고 기회를 줬어요. 그러나 결국은 그것조차도 나중에 가서는 다 놓치고 맙니다. 다 못 들어갔어요. 다 못 들어갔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구원은 대가 없이 이루어졌지만은요, 구원을 우리가 지키기 위해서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처럼 처절한 영적 전쟁이 뒤따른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인식해야 됩니다. 영적 생활은 곧 뭐예요? 영적 전쟁이에요.
이거는 내 믿음을, 내가 받은 구원을 끝까지 지키기 위한 처절한 싸움입니다. 이 싸움을 모르고 신앙생활 하면은 항상 보면 불안하죠. 전쟁터에 가는 사람이 총도 없고 무기도 없고 아무것도 무장하지 않으면은요, 전쟁에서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완전 무장을 해도 지금 정신 바짝 안 차리면은 적이 나를 죽이려고 할 텐데, 그런 것처럼 우리가 내가 받은 이 구원을 지키기 위해서 영원한 천국을 내가 끝까지 소유하고 그 나라 갈 때까지 우리는 가나안 땅을 정복한다라는 그런 믿음으로 영적인 싸움에서 이겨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믿음이 필요하겠어요? 금 같은 믿음, 여호수아 같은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름도 보면 여호수아 그러면요 굉장히 긍정적인 이름이에요. 똑같은 이름인데 여호수아 딱 그러면은 와, 저 사람 믿음 정말로 좋다. 어떤 사람 이름이 무슨 뭐 김, 김여호수아, 박여호수아, 그 사람 이름만 들어도 와, 정말로 믿음 좋다 이렇게 느껴지잖아요. 그런 정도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믿음을 이렇게 기록하신 이유는 우리에게도 그런 믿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나안 땅, 이게 이거 이거와 천국과 비교할 바가 되겠습니까? 천국은 영원한 곳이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천국을 향해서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한다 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영적인 싸움에서 어떻게든 우리를 죽이려고 하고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고 믿음에서 좌절시키려고 하는 이 약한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겨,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